그냥 똥개인데요? 마케도니아를 왔는데요. 스코페가 엄청 몰려 있어요, 모든 도시가. 그래서 제가 감히 예언하건대 한국인들 스코페 엄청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북마케도니아 샐러드라고 이거 하나 시켜봤거든요. 냄새는 양파랑 What is this?
Makedonska salata. Its name is like that. The name is like that.
이거는 고추인가 봐요. 고추랑 양파랑 토마토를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건데 이 고추가 들어간 게 좀 다른 점이네요. 그리고 맥주가 가장 유명한 거라고 하는데 한국 맥주랑 맛은 똑같아요. 이게 고추가 너무 매워가지고 오이를 와, 외국에서 오랜만에 맵네요. What is name?
Tavche gravche.
아,
Tavche.
타프제라고 따라하긴 어려운데 콩으로 만든 요리인데 북마케도니아에서 이거 진짜 많이 먹어요. 맛은 사실 그냥 콩 맛이거든요. 콩이랑 감자를 약한 커리랑 같이 먹는 느낌입니다.
Get something. Get something. <laughs>
아, 네?
Yeah.
원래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봐요.
Some people are eating it with meatballs.
근데 미트볼을 찍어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건강해서 먹는 것 같지 이걸 맛있어서 먹는 것 같진 않은데. 마더 테레사 박물관입니다. 여기 스코페가 엄청 조그만 도시예요. 수도긴 한데 그래서 양쪽으로 멀리 가도 5km, 3km면 걸어갈 수 있어서 마더 테레사 쉽게 걸어서 찾아올 수 있고요. 그 전에 여기 앞에서 파는 햄버거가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점심시간 되긴 한데도 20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깔끔하게 잘 유지하네요. 가격은 20 곱하면 되는데 거의 콜라랑 햄버거 세트가 5,000원에서 6,000원이에요. 마더 테레사 동상 앞에는 이렇게 추모를 하는 꽃들도 있네요. 아, 좋아하는 것도 이렇게 선택해서 할 수가 있네요. 특이한 점이 햄버거가 엄청 크고 안에 감자튀김을 넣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Yeah. 양이 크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너무 큽니다. 버거처럼 한 입에 먹을 순 없고요. 이걸로 일단 감자튀김부터 좀 먹다가 허니머스타드일 줄 알았는데 마요네즈네요, 케찹이랑. 네, 마더 테레사 박물관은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근데 저 햄버거 다 먹지도 못했는데 엄청 배부르네요. 여긴 마더 테레사 박물관 2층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기부금을 내는 데고 마더 테레사 사진들이 이렇게 있어요. 아마 마더 테레사 분이 주무시던 침대 같고 살아계셨을 때 쓰셨던 이불 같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사리라고 하네요. 들어올 때 깜짝 놀랐어요. 너무 리얼하게 생기셔서 당장이라도 움직일 것 같아서 좀 무섭습니다. 오, 3층은 교회네요. 지금도 예배를 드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하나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나라는 하나님을 안 믿는데도 도시 한가운데 있네요. 오, 여기 유명인이랑 만났던 사진들. 김수환 추기경님 사진이네요. 제가 느낀 느낌은 그냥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여기서 태어나셨다 정도입니다. 구두 닦기. 스코페가 워낙 작아서 여기가 메인이라면 메인인데 1963년에 대지진 때문에 건물의 80%가 다 무너졌대요. 그래서 2014 스코페 프로젝트라고 스코페에 조금 돈을 투자해서 관광도시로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7천억 원을 썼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은 1조 넘게 썼대요. 그래서 도시 전체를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해 이렇게 동상이랑 그냥 도시 전체를 이렇게 싹 다 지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와서 느낀 첫 느낌이 뭔가 한국에 있는 프랑스 마을이나 테마 마을 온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오래 쌓여서 예쁜 거지 이렇게 인위적으로 막 지어놓으니까 오히려 테마파크 같고 그냥 웃깁니다. 단점은 모든 유명한 것들이 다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관람하기에는 편해요. 강 폭도 좁고 물도 엄청 약해요. 강을 보시면 저렇게 수영복 입은 여자가 한 명 있는데요. 강에 빠진 남편을 구하기 위해 있는 거라네요.
도시 전체가 보여주기식이 너무 강합니다. 아니, 여기도 좀 거지들이 있는데 제가 아까 먹다가 남은 콜라 한 바닥만큼 남았는데 그거를 꼬마가 가져가네요. 인도, 이집트 이후에 흥정이 없을 줄 알고 편안했는데 혹시나 찔러보니까 12,000원인 걸 10,000원에 주셨습니다. 여기 동네 걸어다 보니면 여기가 올드바자르라는 곳인데 대학교가 하나 있어요. 근데 대학교가 그냥 큰 여관 느낌? 이라서 엄청 신기합니다. 아니, 여기 대학교 앞에 있었는데 여기 <laughs> 2,000원 주고 카페 하나 시켰고 대학교 앞에 탐방하는데 친구들이 같이 먹자고 잠깐 왔거든요.
嗨，你好。
아, 근데 일단 제가 중국 사람인 줄 알고 있으니까 연기 자연스럽게 할게요. 그리고 이런 게 너무 신기한 게 그냥 담배 피면서 커피 먹으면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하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게 터키 <laughs> 좋은 노래 같은데 이 노래만 나오면 다 따라 불러요. 웃음이 많은 친구예요. 제가 아까 말했었는데 오늘이 개강 날짜거든요. 18, 17살인데 지금 개강을 해가지고 오늘 처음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커피도 사주고 저도 어차피 수영복이랑 옷 좀 살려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7km 떨어진 데 쇼핑센터가 있다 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한번 대학생 1학년들은 어떤 옷을 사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가 올드 바자르라고 그나마 인위적이지 않은 식당가인데 여기서 밥 먹을 수 있고 한 음식에 4,000원 정도라서 저렴합니다. 근데 분위기가 너무 테마파크에 있는 식당가 같아요. 올드 바자를 들어오니까 이런 도매시장 같은 데가 나오네요. 여기는 뭐 진짜 기념품 파는 데가 아니고 현지인들이 옷 사고 그런 데 같아요. 여기 입구는 옷가게 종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식료품 파는 데 있습니다. 뭐 고춧가루부터 해서 농수산물 시장처럼 이렇게 큰 데들이 다 식료품 파는 데예요. 이거 콩을 많이 먹으니까 콩도 있네요. 여기 돈은 20 곱하면 되거든요. 200원. 요게. Thank you. 여기가 2kg에 50데나르니까 이게 1,000원이거든요. 2kg에. 말랑말랑하네요. 이거 시도해보긴 했는데 이렇게 잘 익은 건 처음이에요.
아, 맛있네요. 살구네. 너무 반가운 게 고춧가루들 보기만 해도 반갑습니다. 아, 이게 어제 마케도니아 샐러드에 나왔던 그 고추인가 봐요. 이거 엄청 파프리카인가? 매운 고추. 매운 후추 냄새가 나면 어김없이 소시지들이 나옵니다. 아, 닭다리만 엄청 해놓고 파네요. Hello, hello. 여기는 치즈 가게인가 봐요. 어?
Hyundai Tucson.
뚝섬? 와, 이분 뚝섬 갔다 왔다고. 아, 예, I know 뚝섬.
Korea, Korea.
Korea, I know.
Very good car.
<laughs> I know.
Tucson.
와.
Very good.
오.
2019. 3 years ago.
아, 2 years ago. 아, yes.
Samsung.
아, 삼성 좋으시다고. 감자도 팔고 계란도 팔고. 여기는 약간 도매로 하는 데 같긴 한데 일반 손님도 많이 와서 사가네요. 와, 신기하게 이게 100 데나르라는데 여기다가 나무로 만든 건데 여기다 담배 꽂고서 피는 건가 봐요. 30 데나르의 요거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600원이거든요. 근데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유럽에서 이런 물가라니. 그 물가랑 치안을 고려했을 때 북마케도니아 진짜 여행하기 좋은 것 같거든요. 쉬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유럽 분위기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여기 터키 영향을 받아서 올드바자르 터키 느낌 나거든요. 음식도 하나에 3, 4천 원은 꼴이고 그렇게 관광객한테 호객 처먹지도 않고, 아, 왜 여기가 한국인들한테 안 뜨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여기 앞에서 어르신들이 마작 같은 거 하고 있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What is game name?
Where you from? Ah, game is Domino.
도미노?
Domino, yeah.
아, I'm from South Korea. Korea.
Ah, Korea. South.
어, 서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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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Ah, South Korea.
오, <laughs> nice to meet you.
Ah, maybe North. <laughs>
아, <laughs> 아, it is, it's domino.
Ah, South Korea. Domino. Domino. Domino.
다행히 돈은 안 걸고 하시네요.
Južna severna, ne znam, on se počudi ko.
아, 카페처럼 여기서 음료 주문하면서 카드 게임 하는 데구나. 여기는 카드 하시고 저기는 체스 하시고 다양하네요. 역시 핫한 카페는 사람들이 많네요. 돌바닥이 real 돌바닥. 여기가 공산주의 국가였다 보니까 이런 모자들 엄청 많이 볼 수 있어요. 알바니아에서부터 배지부터. 와, 진짜 old fashion 골동품 가게 느낌이거든요.
여기가 올드 바자르 하면 나오는 데거든요. 이 우산? 제가 본 데에서는 우산이 뺑뺑했는데 이제는 다 찢어져 있네요. 역시나 발칸 국가답게 전통 복장이나 이런 게 쫙 깔려 있습니다. 와, 뜬금없긴 하지만 제가 튀르키시 커피를 여기서 처음 먹어보네요. 저렇게 넣으시고, 예, sugar. 저렇게 커피가루 넣은 다음에 설탕 한가득 때려 넣고, 저건 물인가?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제가 이거 봉랑자 첫 채널에도 나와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흙이 엄청 뜨거운 상태예요 지금. 끓어오른다. 아, 떨어져도 상관없구나. 샌드 커피를 시키면 요런 진짜 골동품 같은 컵에다가 물 하나 주거든요. 와, 진짜 찐득찐득하게 생겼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터키식 느낌에다가 이게 커피가루랑 설탕을 때려넣고 물만 넣어서 한 거라서 이렇게 물만 내린 게 아니고 진짜 끈적끈적합니다. 한번 터키 커피 먹어보겠습니다.
Abi bu su kim açıyor bunları be?
와, 묵직함이 달라요. 커피가루가 씹히진 않고 커피콩을 엄청 갈게 갈았는지 설탕을 엄청 넣었으니까 단맛이 나는데 이게 전혀 뭐 씹히는 맛이 없네요. 저는 뭐 이렇게 씹힐 줄 알았는데 진짜 막 꾸덕꾸덕한 초코라떼 그 촉감인데 맛은 커피랑 설탕 맛? 아, 확실히 맛있다. 이것도 한국에서 한번 팔아보고 싶은데. 박물관도 도시랑 마찬가지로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어요. 밀랍 인형부터 해서 다 완벽하다고나 해야 될까? 하나 장점이 있다면 옛날 총 좋아하는 사람들은 총은 많으니까 그 점은 좋습니다. 바버샵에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6,000원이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시작부터 <laughs> 목부터 조르고 시작하네요. 옆이랑 뒤가 너무 지저분해서 6mm로 여기만 자르기로 했습니다.
Here.
Thank you.
2, 3,
Barbershop이라서 이렇게 제품들도 다양하게 팔고 진짜 남자 미용실 딱 느낌 납니다. 제가 수염이 없어서 면도를 못하는 건 좀 안타깝네요. 여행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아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씩 동네 미용실 가서 못했던 이야기 미용사 쌤이랑 나누면서 좀 약간 졸린 느낌의 노래 들으면서 그 힐링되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일상에서 중요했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